날씨가 십이월 이제 들었으면 사실은 조금, 조금 겨울 맞아서 시원하긴 해야 되는데 여전히 덥네요. 참 이십일 세기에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게 참 믿기지 않습니다. 어쨌든 해외 사는 해외 교민으로서 한국에서 그런 일이 터지면 해외 교민들은 아주 타격이 크죠. 뭐 환율 폭등이라든가 원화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 한국 해외에 있는 한국 교민분들은 너무너무 힘들어집니다. 진짜 지금 그렇지 않아도 힘든데 왜 그런 일을 벌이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 새해에는 좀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십이월 세부골프티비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세부에 많은 골프를 플레이하러 오고 계십니다. 지금 토너먼트나 연말 행사가 많기 때문에 지금 이번 주도 오늘도 지금 두 군데 정도에서 지금 골프장에서 토너먼트를 실시하면 음, 다른 골프장으로 몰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 뭐 세부 씨씨하고 릴로안 골프장이 토너먼트를 실시해서 두 군데를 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주는 알타비스타, 막탄, 에어베이스, 클럽, 필리핀으로 지금 사람들이 다 몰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알타비스타 같은 경우는 tee up 시간이 이번 주 아주 전쟁이었습니다. 그래서 tee up 시간 배정을 못 받으시거나 아예 늦게 배정이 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 상황 때문에 아마 tee up 시간이 그렇게 배정된 거니까 왜 이렇게 tee up 시간이 늦게 나왔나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부골프티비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요. 이제 지금 이제 캐디 팁에 대해서 조금 오늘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제가 이제 올해 초나 중간 영상을 보시면 캐디 팁 같은 경우에 이제 뭐 한 이백 페소 정도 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연말도 그렇고 필리핀 같은 경우도 물가 상승이 지금 굉장히 많이 이루어진 상태라서, 그래서 현재 지금 이제 저희 같이 오시는 구독자분들은 잘 아실 텐데 제가 이제 미니멈 한 삼백 페소 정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삼백 페소 정도로 캐디 팁은 책정을 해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캐디 팁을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어떤 한국 분들은 아예 캐디 팁도 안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사실은 이제 캐디 피 오백 페소 줬는데 무슨 캐디 팁이냐, 거기에 다 포함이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사실 뭐 캐디 팁은 뭐 안 주셔도 특별히 뭐 뭐라고 할 그런 법적인 건 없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지금 이제 육 번 티하우스에 와 있는데요.
한국 분들이 이제 어디서 이상한 정보를 좀 들으신 것 같아요. 뭐 애들이 tea house에서 뭐 먹게 하면은 너무 많이 먹어서 뭐 눈탱이 당한다, 호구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뭐 그런 캐디들도 물론 있는데 간단하게 그래도 물이라든가 음료수 하나 정도 마시라고 하는 게 한국인의 정 아니겠습니까? 네, 저게 지금 저런 콜라, one Coke how much?
Um, sixty-five.
sixty-five?
Yes. Royal Sprite Coke Zero Coke, Coke regular sixty-five only.
sixty-five. Water how much?
twenty pesos.
twenty. 네, 지금 얘기 들으셨겠지만 지금 탄산음료 같은 경우는 육십오 페소 정도 하고요. 지금 물은 이십 페소 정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tea house에 방문하시면 그래도 두 군데 tea house가 있습니다. 그래도 한 군데 tea house 정도에서는 그래도 캐디들한테 뭐 음료수 하나 정도는 또 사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또 개인적인 뭐 의견이니까요. 나는 뭐 캐디들 먹는 게 꼴 보기 싫다 이러시면 뭐 안 사주셔도 할 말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알타에 많이 오고 이제 캐디들하고 이제 많은 얘기를 하다 보면 한국 분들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도 있으시고 뭐 음식이나 팁을 적게 준다고 나쁘다고 하는 얘기는 아닌데요. 또 아예 그냥 정말 물도 못 마시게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한 물 정도는 뭐 음료수 뭐 비싸다 생각하시면은 물이라도, 물이 한 오백, 오백 원 정도 하거든요. 물이라도 하나씩 사가지고 직접 나눠주시면 됩니다. 그래갖고 물이라도 하나씩 먹으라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세부골프티비에서는 음, 필리핀 세부에 대한 골프 정보나 이런 게 잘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잠깐 잠깐씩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세부골프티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하시거나 뭐 마닐라 골프, 클락 골프 저는 잘 모릅니다. 뭐 물론 알고 있는 내용도 있지만 자세한 건 잘 모르니까 세부 골프에 대한 궁금사항이 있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저희 카카오톡 채널 아시죠? 요 더보기란에 보시면 카카오톡 채널 바로가기가 있습니다. 영상으로 제작해서 보내드릴 건 제작해서 보내드리고 답변 드릴 수 있는 거는 바로바로 답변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한테 유익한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세부골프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세부골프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많이 남겨주십시오. 다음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